여러분은 천사의 언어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수천 년 전부터 일부 고대 문명과 종교 문서 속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수수께끼의 언어가 있습니다. 바로 인간이 아닌 존재, 즉 천사나 신적 존재가 사용했다는 잃어버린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언어에 대한 가장 충격적인 기록이 지금도 바티칸의 깊숙한 비밀 금고에 잠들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 천사의 언어라는 개념의 시작. 16세기 영국의 연금술사이자 점성술사였던 존 디잔 디박사와 그의 조수 에드워드 켈리는 기이한 의식 중 하늘로부터 내려온 언어를 기록했다고 주장합니다. 그 언어는 일반적인 인간 언어 체계와 전혀 달랐고 음가와 문법 구조, 상형기호 모두가 완전히 새로운 체계였습니다. 그들은 이 언어를 에노키안이라 명명했고 천사들과의 직접적인 교신을 위해 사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언어의 진짜 놀라운 점은 그 이후입니다. 에노키안 문서가 바티칸에 전달되면서 교황청은 이를 악마적 위험으로 판단해 철저하게 은폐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2. 바티칸 비밀 문서고의 검열. 바티칸에는 약 85km 길이의 문서고가 존재합니다. 이곳에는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종교 문서, 외계 생명체에 대한 보고서, 예언서, 그리고 금서 목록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 1929년 이탈리아 정부와 바티칸이 정식 조약을 맺은 후 문서고에 접근할 수 있는 인원은 극소수 고위 성직자로 제한되었습니다. 그 결과 에노키안 언어가 담긴 원본 문서도 고위급 검열 목록에 포함돼 누구도 자유롭게 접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3. 천사의 언어와 초월적 능력. 에노키안 언어는 단순한 상징이나 텍스트가 아니었습니다. 일부 고대 비밀 결사들은 이 언어를 우주의 진동을 조작하는 키로 간주했습니다. 즉, 소리를 내어 읽으면 실제로 공간에 에너지 변화를 일으키는 주파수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2022년 익명의 전직 바티칸 해석가가 언론에 유출한 인터뷰에 따르면 에노키안 문서 중 일부는 발성 시 인간의 뇌파의 이상 반응을 일으키며 심지어 환청과 예지몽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이 언어가 사실이라면 그 자체가 의식 조작 장치이자 천상과 지상을 잇는 코드일 수 있다는 겁니다. 4. 과학자들의 분석과 미지의 문자 구조. 최근 AI 기반 고문서 분석 프로젝트에서 에노키안 언어 일부가 규칙적인 수열 구조와 유사한 패턴을 가졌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예를 들어 반복되는 어근과 배열이 마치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 간섭 패턴처럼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즉, 이 언어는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닌 누군가가 고도로 설계한 정보체계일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고대에 존재했던 상위 문명 혹은 비인간 지성체가 인간에게 전달하려 한 코드일 수도 있는 거죠. 5. 바티칸은 왜 이 언어를 숨기는가? 바티칸이 이 언어를 숨기는 이유에 대해선 여러 가설이 존재합니다. 첫째, 신의 권위를 위협하는 존재로 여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실제로 천사의 언어가 우주적 힘과 연결돼 있다면 이는 인류에게 너무 위험한 지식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특정 비밀 조직이나 정부가 이 언어를 활용해 군사기술 혹은 정보통신에 응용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는 주장도 있죠. 결론. 잃어버린 천사의 언어, 에노키안. 이것은 단순한 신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티칸이 철저히 검열하고 특정인만 접근 가능한 이유는 바로 그 안에 실체가 존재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언어가 정말 천사들의 메시지일까요? 아니면 고대 지성체가 남긴 유산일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문명의 연대기를 바꾼 그리스 신전의 수수께끼를 다룰 예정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또 다른 진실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감사합니다.